기분 안 좋다면 이거 드세요. 우울할 때 섭취하면 좋은 음식. 어르신, 기분이 가라앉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, 사실 음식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빨리 화면 두 번 터치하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째, 바나나입니다. 기분을 편안하게 해주는 성분이 있어 우울할 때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등푸른 생선입니다. 고등어, 꽁치 같은 생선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좋습니다. 셋째, 견과류입니다. 호두, 아몬드 한 줌만 드셔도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넷째, 따뜻한 국물 음식입니다. 미역국이나 된장국처럼 속을 편하게 해주면 마음도 같이 안정됩니다. 어르신, 우울할 땐 혼자 참지 마시고 따뜻한 음식부터 챙겨보세요. 몸이 편해지면 마음도 따라옵니다.